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김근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그 준비한 주제는 5G와 항만이라는 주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내용에 많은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쉽게 혼동할 수 있는 스마트 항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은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왜 우리가 5G와 항만을 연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 그리고 해외에서는 어떻게 이 5G를 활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이제 우리와의 차이점인 것이죠. 우리가 하고 있는 것과 차이점이 뭔지, 그리고 우리는 그걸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가야 하는 것인지 방향성을 제시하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스마트 항만이라는 정의를 좀 먼저 보고자 합니다. 통상 이제 스마트 항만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자동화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약간 혼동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마트라는 원래 뜻은 그 어원을 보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똑똑한 이런 뜻은 아닙니다. 뭐 14세기 정도 고대 이제 영국 영어에서 영어의 smart에서 이제 스마트라는 의미가 시작이 됐는데요. 원래 의미는 고통을 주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완전히 다른 뜻이죠. 근데 이제 그 뜻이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실제 스마트를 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고통이 수반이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뜻이 통한다라는 것이고, 제가 이 왜 어원을 말씀드리냐고 하면 맨 마지막에 우리가 꼭 좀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마트 항만의 정의를 명확하게 규정한 것은 없습니다. 국내든 국제든 없지만은 뭐 많이 보셨던 용어들일 것입니다. 뭐 AI라든지 빅데이터라든지 IoT, 블록체인 뭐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그냥 종합적으로 적용하는 의미를 여러 가지 형태로 표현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의 표입니다. 통상적으로 스마트라고 하면 어느 순간 그냥 바로 스마트로 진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스마트는 단계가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첫 번째 단계가 자동화고요. 두 번째 단계가 지능화, 마지막 단계가 스마트화로 생각이 됩니다.
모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스마트하면 자동화와 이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자동화는 스마트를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굳이 본다면 자동화는 물리적 영역에 좀 집중을 한 것이죠. 사람의 간섭을 좀 물리적으로 최소화한 것이고, 지능화는 디지털화를 통해서 소프트웨어에 좀 집중을 하고 의사결정 과정에서 인간의 간섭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단계가 스마트화인데, 스마트화를 하나로 정의하자면 사실은 초연결입니다. Hyper connectivity가 커넥션이 이루어져야지만 우리가 말하는 진정한 스마트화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물리적 공간과 가상적 공간을 연결할 수 있는 그걸 통해서 통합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 형태가 스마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항만물류 분야에서 이제 자동화를 보면 통상적으로 이제 재래 부두에서 자동화 부두로 되면서 yard tractor가 AGV로 바뀌고, 그다음 캐빈에서 직접 조종하던 것을 리모트 컨트롤 형태로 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은 두바이에서 이제 고단적 자동화 장치장인 박스베이와 같은 저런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소위 이제 자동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지털화는 일종의 연결인 것이죠. 통상적으로 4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선박과 항만, 선박과 뭐 VTS 센터 1대1 매칭인 것이고, 다음 단계는 이제 항만 내에서 모든 그 주체들이 상호 같이 연결되는 단계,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이제 배후 지역까지, 배후의 어떤 교통이라든지 배후에 있는 물류시설까지 연결되는 것이고, 뭐 맨 마지막 단계는 전 세계가 연결되는 것이고요. 스마트화는 이제 대표로 될 수 있는 게 이제 디지털 트윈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태계 전체가 연결되는 형태가 소위 이제 스마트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제 항만에서의 스마트 5G 그 이용 사례하고 필요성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가 필요한 배경에 대해서 한번 뭐 여러 가지 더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배경에 대해서 보면 일단 글로벌 공급망의 불확실성이겠죠. 너무나 뭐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가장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이 결과적으로 이제 항만 운영에 있어서의 어떤 복잡성, 안정성이 더 안정성의 강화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선박의 대형화도 하나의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척당 하역하는 양이 많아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유휴 시간도 증가하게 됨에 따라서 항만의 어떤 작업의 부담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통상적으로 과거에 했던 패턴과는 전혀 다른 패턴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야드를 운영하는 것도 굉장히 복잡해지고 야드 이용률 자체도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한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화 가속화도 하나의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리모트 컨트롤을 이용한 하역 장비의 자동화 등이 많이 도입되고 있지만은 여전히 사실은 연계성에 있어서는 좀 부족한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친환경 정책에 대한 요구도 증가하고 있는 것이 하나의 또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뭐 항만 내에서 가장 배출원이 많은 것이 선박인데요. 선박 관리도 중요해지시고, 그 다음에 향후에 이제 저희들이 항만 내에서 또 다른 이슈는 에너지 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너지의 소비량도 늘어나게 되고 에너지 가격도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에너지 관리가 그만큼 중요하나 에너지 관리를 위해서는 또 다른 분석 툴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항만의 안전이나 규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항만 노동자들의 안전은 여전히 위험에 노출돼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항만 정책의 우선순위가 노동자의 안전 쪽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보면 디지털화나 어떤 스마트화라는 것은 이제 항만이 필수적으로 도입해야 된다. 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의 수준은 아니다라는 것으로 귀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스마트화를 하는 목적을 통상적으로 한 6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안에 자동화라는 개념하고 좀 같이 혼동이 되어 있습니다. 생산성을 높인다든지 친환경을 한다든지 아니면 운영 비용을 절감시킨다든지 항만 운영을 안정화시킨다든지 그다음 항만의 경쟁력을 강화시킨다든지 의사결정을 합리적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사실은 스마트의 개념으로 본다면은 안정성과 의사결정 이 두 가지가 좀 대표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이제 스마트화를 뭐 여러 형태와 방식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현재 단계에서의 어떤 한계점을 몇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역 장비의 운영 효율이 여전히 좀 낮다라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RMGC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Rail mounted를 많이 쓰고 있지만 RTGC를 쓰고 있는 곳도 많습니다. 그럼 저런 것들을 좀 더 기계 자동화나 좀 더 뭐 스마트화로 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광섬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작업 영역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걸 탈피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장비 간의 어떤 연결성은 여전히 좀 부족한 상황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실시간 어떤 정보의 교환이 여전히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고영상 비디오, 고화질 비디오라든지 또는 리모트 컨트롤 같은 실시간 전송이 오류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이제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항만에서도 이제 고화질 영상에 대한 어떤 수요나 데이터 발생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데이터의 용량이 커지고 있는 것이고요. 지금 항만을 보시면은 선박이라든지 컨테이너, 수십만 개의 컨테이너가 들어가 있고요. 트럭, 항만 노동자, 하역 장비, 그리고 게이트 이런 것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데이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의 양도 커질 뿐만 아니라 데이터의 발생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과거에는 신호에 기반했다면 지금은 영상에 기반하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의 무게라든지 크기, 그다음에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안전에 대한 리스크도 굉장히 크다, 여전히 크다라는 것이죠. 실시간 안전 하역 노동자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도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위험에 노출되는 빈도도 여전히 그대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뭐 사실 그 항만에서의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것들을 보면 이제 냉동 컨테이너 같은 것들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좀 원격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부분들이 여전히 좀 항만 안전과 관련돼서는 한계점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AI나 IoT, machine learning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 적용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다. 이 데이터의 연계성과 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스마트화를 하기 위한 뭐 조건들, 아까 제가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항만, 스마트 항만이라고 하는 것은 초연결 상태의 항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가상 공간, 물리적 공간을 하나로 통합된 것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결론적으로는 뭐 우리가 늘상 5G 하면 생각나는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 이 세 가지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화웨이에서 이제 제시된 것인데요. 뭐 하나들 예를 들어서 리모트 컨트롤을 한다라고 보면은 영상 비디오 뭐 베이스로 본다고 하면은 이제 지연은 30ms 이하로 돼야 되는 것이고요. 대역폭은 200메가 bps까지 가야 되는 것이고 신뢰도는 99%, 99.9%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그만큼 이제 IGV라는 AGV 하역 장비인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관리하는 모니터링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높은 사양을 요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결국은 뭐 이런 사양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것에 대한 대답은 5G밖에 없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장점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속도 면에서는 4G보다는 5배 정도 속도가 빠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연으로 본다면은 5G보다 굉장히 빠른 거죠. 그러니까 지연을 이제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눈으로 보고 뇌로 느끼는 그 시간 속도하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고 느끼는, 보고 인지하는 속도와 5G 속도는 거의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서 이제 항만 쪽에서 보셨겠지만 다른 쪽도 비슷하지만 굉장히 다양한 주체와 굉장히 다양한 장비와 굉장히 다양한 시설들이 항만 내에 있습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그 안에 움직이는 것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디바이스 개수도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4G 같은 경우 제곱킬로미터당 4,000 디바이스까지 커버가 되지만 5G는 100만 디바이스까지 커버가 된다라는 게 이제 대표적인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네트워크 slicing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독립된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간단하게 이해하려면 우리가 컴퓨터 쓸 때 C 드라이브 하나만 처음에 돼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우리가 필요에 따라 D, E, F, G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네트워크도 물리적으로는 하나지만은 가상 공간으로 다 slicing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대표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만에서의 사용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함부르크항입니다. 함부르크항 같은 게 대표적으로 3개 정도 분야에서 쓰고 있습니다. 일단 선박에서 배출하는 오염물질에 대한 모니터링을 5G를 이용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호등 통제도 하고 있습니다. 함부르크는 스마트의 목적이 뭐냐면 항만과 배후 도시 간의 연계성 강화입니다. 신호 통제는 항만에서 사용하는 트럭이 배후로 나갔을 때 도시의 교통량을 저해하지 않는 솔루션을 찾아서 신호등 통제를 하는 그걸 이제 5G로 합니다. 그만큼 실시간 속도로 움직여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모바일 AR이라든지 VR 같은 분야도 쓰고 있습니다. 앤트워프는 5G 단독 모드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게 예선의 실시간 영상 송출입니다. 예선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것처럼 사고가 많이 나지는 않지만 선박 통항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선의 어떤 영상을 데이터 센터 또 컨트롤 센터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앤트워프에는 전체적으로 한 600개 카메라가 항만 내에 있습니다. 저기에 대해서 나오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5G를 쓰고 있습니다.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특화망, 5G 특화망에 좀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거는 이제 뭐 데이터 로스를 좀 최소화시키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단독 네트워크로 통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뭐 데이터의 신뢰성과 어떤 보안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우스햄튼에서 약간 뭐 특이한 사항은 앞서서 제가 뭐 IoT라든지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는 부분을 저쪽은 조금 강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머신 러닝이나 뭐 자산 추적, AGV, 예방 정비, 안전 모니터링까지 이렇게 확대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전에 약간 특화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항만 노동자들의 실시간 위치를 컨트롤 센터에서 파악할 수 있도록 대시보드에 표시하는 그런 형태로 5G를 사용하고 있다. 안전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양산항이나 청도항 같은 경우에는 하역 장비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대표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사례를 말씀드렸던 걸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결국은 이 요약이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 슬라이드 다음에 이제 한 슬라이드 정도 남았는데요. 마지막에 이제 할 것과 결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 좀 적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통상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5G를 항만 내에 적용하는 시범 사업을 하역 장비, 리모트 컨트롤 원격 조정에 대해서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반해서 해외에서는 뭐 작은 분야든 큰 분야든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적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선박의 안전, 항만 노동자의 안전, 배후 교통망, 그리고 에너지 관리 여기까지 확대돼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항만 운영의 좀 실시간 분석, 실제로 항만의 어떤 운영을 위한 상황들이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컨테이너 종류도 다양해지고 한 번에 내리는 양도 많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선박이 도착하는 빈도도 이 정시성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최적으로 관리를 하느냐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만 운영의 분석에 좀 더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차이점은 뭐 완벽하진 않다 하더라도 특화망과 단독 모드 쪽으로 가고 있다. 우리는 아직까지 이제 5G하고 4G하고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형태지만 외국은 뭐 아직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어떤 특화망이나 단독 모드 형태로 가고 있다라는 게 대표적으로 보이는 거고요. 뭐 그 결로 그 이유는 이제 이용 비용의 절감을 위해서 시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다양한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국내에 이렇게 국내 기업에 한정한다는 게 것보다는 더 많은 외국 기업들, 또 기술력이 중요한 것이지 뭐 일단은 시작할 때는 기술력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작게라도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뭔가 크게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분야, 또 눈에 보이지 않는 분야라도 일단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단계별로 좀 사이즈를 키워나가는 그런 형태가 대표적으로 눈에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결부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스마트 항만이 뭐라는 것에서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초연결이 스마트라는 그 인식을 하는 것 자체가 스마트 항만으로 가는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위해서 자동화, 디지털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적용 분야를 좀 다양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를 위해서는 앞서서 보신 것처럼 작게라도 일단 시작하자라는 것이죠. 시작하고 그것을 좀 더 키워가고 해야지 뭔가 처음부터 큰 걸 하게 되면 하고자 하면 시작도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정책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양화하고 단계별로 키워나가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략적으로 작게 시작하되 실행은 지금 당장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미 많이 늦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은 인력 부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스마트 이렇게 하면 사실 인재, 인력 이런 부분을 빼는데요. 사실 모든 것은 다 사람의 문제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스마트든 디지털이든 지능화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기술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지 인력 육성에 대해서는 사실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은 사람의 문제라는 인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시행착오, Trials and Errors, 이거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굉장히 <laughs> 받아들이기 어려운 용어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흔히도 우리가 많이 쓰는 삽질 같은 그런 건데 이 스마트화는 저런 노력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런 노력을 수용하는 어떤 정책적인 자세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딱 돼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